오늘은 기부하는 날, 12월 12일 목요일. 저는 아프리카 친구들에게 기부를 하려고 10원, 20원 하나하나 모으다가 우리 아빠 유튜브 구독자님이 도와주셨어요. 오늘 기부를 하려고 해요. 기부를 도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뿌듯할 것 같은데?
응, 너무너무 뿌듯해요.
아유, 손 시려워.
추워. <laughs>
아빠랑 똑 닮았네요.
출발!
가자. 우리 기부하러 먼저 갑시다. 어? 우와! 엄청난데? 안녕하세요. 혹시 기부하는 데가 어디죠?
여기 모자 옆에
아, <laughs> 괜찮아요. 네. 다 그냥 우르르 쏟아. <laughs> 네. 어때?
말고 다른 종류.
아, 파, 그래. 옆에 볼캡 모자도 있네.
이것도
응, 써봐. 이거 얼음 모자인가요?
이거는 얼음 거예요. 얼음
그래도 한번 써봐. 은솔이 머리 크니까. <laughs> 어, 어.
또 너무 크다.
여기 봐.
많이 쪼여야 될 것 같아.
뒤에 봐봐.
많이 쪼여야 될 것 같아.
아, 이 정도면 괜찮아요.
너도 샀어, 이거? 나 5개 남았어.
5개씩이나 남았어?
좀 봐. 은솔아, 은솔아, 이것 좀 봐.
<laughs>
우선이가 이거 10개짜리인데 6개 사고 싶다 그래서 제가 해주려고 하는데
네. 네.
점점점.
괜찮을까요?
아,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양말 속에 숨겼는데, 신발.
빨리 빼. 괜찮아.
양말?
잊어버릴까봐 양말 속에 숨겼.
그거 어디서 못 꺼내는
<laughs>
내 머리
빨리 드려.
죄송합니다.
<laughs>
저희처럼 풍족하게 사시면.
아, 그래요? 내년에도 할 건가요?
네.
아, 우리 운이도 동참할 건가요? 어.
맛있는 미트.
얼굴을 갖다 대, 옳지.
은솔이가 기부를 할 수 있게 같이 도와주신 선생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